원리로 이해하는 양쌤의 중학교 과학인강 2. 눈이 녹지 않고 계속 쌓이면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빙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이런 빙하라고 하는 것은 녹지 않고 쌓인 눈이 굳어져서 생긴 얼음 덩어리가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것을 빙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얼음 빙의 강하, 그러니까 얼음강. 그러니까 이런 얼음 덩어리가 강처럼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니까 빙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 빙하에 대한 모습을 영상으로 볼게요.
수백 미터 두께의 거대한 얼음 덩어리들이 움직인다는 것을 상상하기는 힘들지만은 저속 촬영 기술을 이용해 캐나다 북부의 빙하에서 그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빙하를 촬영하기 위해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빙하의 출발 지점을 보여줍니다. 이제 77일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실제로 빙하는 움직입니다. 또 다른 실험을 통해 빙하의 각각 다른 부분이 다른 속도로 움직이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연구원들은 붉은 표적들을 빙하를 가로질러서 일직선으로 설치합니다. 끝에 있는 노란 표지는 빙하에서 떨어진 지반 위에 설치합니다. 2년 후에 표적들의 위치를 살펴보면 표적이 빙하를 따라 계곡 아래로 약 60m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빙하의 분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빙하의 경우에는 대부분이 극지방에 분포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것이 남극에 있는 빙하고요. 여기가 북극에 있는 빙하예요. 이렇게 대부분의 빙하는 극지방에 분포를 하고 있는데 남극이 북극보다 빙하의 양이 더 많아요. 극지역에 있는 빙하를 보면요. 남극 대륙은 모두 빙하로 덮여 있어요. 대륙은 육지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남극은 육지 위에 빙하라고 하는 얼음 덩어리가 있는 거고요. 북극에는 그린란드와 북극해의 빙하가 분포한다. 그린란드는 이게 랜드는 육지니까 그린란드는 육지 위에 분포하는 빙하이고요. 북극해, 해가 바다해니까 북극에 있는 바다를 북극해라고 하는데 바다 위에 떠서 빙하 얼음 덩어리가 분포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북극해에 있는 빙하는 바다 위에 떠 있는 빙하를 얘기하는데요. 이 수면 위로 보이는 뾰족한 부분은 이 전체 빙하의 극히 일부일 뿐이죠. 그래서 극지방에 빙하가 분포하고요. 특히 대륙 빙하가 많이 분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고산지대, 높은 산지대를 얘기하는 거죠. 고산지대에는 산악빙하가 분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산에 있는 빙하다, 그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알프스 산이나 히말라야 산, 안데스 산 같은 그런 높은 산 지대에는 얼음 덩어리인 빙하가 분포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눈이 녹지 않고 쌓이고 굳어져서 생긴 얼음 덩어리니까 0도씨 이하일 때 얼음 덩어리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0도씨 이하가 되는 극지방이나 또 높은 산 지역은 0도씨 이하가 되니까 이런 지역에 빙하가 만들어져서 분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빙하의 형성 과정을 알아볼게요. 빙하는 어떤 과정으로 만들어지게 되냐면요. 우선은 눈이 내려서 쌓이는 거예요. 그때 이게 눈 결정이죠. 눈이 쌓이면 눈 결정 사이에는 틈이 있잖아요. 이런 틈에는 공기가 채워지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눈이 계속 쌓이게 되면 아래쪽은 위에서 누르는 눈의 무게 때문에 다져지겠죠. 그러면서 이게 점점 단단하게 굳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렇게 눈 결정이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단단하게 굳어지면서 얼음 결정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눈 결정은 얼음 결정이 되고 눈 결정 사이에 있던 공기는 이 얼음 결정 사이사이에 이 공기가 갇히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으로 만들어진 빙하가 이제 중력 때문에 낮은 곳으로 흘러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형성 과정을 정리해보면 눈이 쌓이고 그리고 다져진 다음에 얼음 덩어리가 형성되고 이것이 중력에 의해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이 빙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형성 과정 애니메이션을 볼게요.
내린 눈이 쌓이면서 눈 사이에 공기가 채워집니다. 눈이 계속 쌓이면 아래쪽은 누르는 무게 때문에 단단해집니다. 이때 눈 결정은 얼음 결정이 되고 사이에 있던 공기는 빠져나가지 못하고 갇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빙하로 연구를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빙하 코어를 연구하여 알 수 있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빙하 코어가 어떻게 얻어지는 거냐면요. 이게 빙하인데 빙하를 시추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시추라고 하는 것은 이런 관 있죠. 관을 땅에 깊숙이 박아 넣어서 구멍을 뚫는 거를 시추라고 하고요. 나중에 이 관을 꺼내가지고 보면요. 이런 원통형의 빙하가 나오겠죠. 이런 원통형의 표본을 코어라고 하는데 이거는 빙하의 코어니까 이거를 빙하 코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빙하 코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땅 속에 있는 원통형의 빙하를 뽑아 올린 것을 빙하 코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빙하 코어를 이용해서 연구를 하는데요. 빙하 코어를 연구해서 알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빙하 코어에서 나이테와 같은 줄무늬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빙하의 모습인데요. 보다시피 이렇게 나이테와 같은 줄무늬가 빙하에서 보이잖아요. 이런 줄무늬가 생기는 이유는요. 빙하가 만들어질 때 여름에는 쌓였던 눈이 조금 녹아서 위층의 무게가 작잖아요. 그래서 빙하가 덜 다져지기 때문에 밝은 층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겨울에는 그 위로 다시 눈이 쌓이는데 이 눈의 무게가 무거우니까 빙하가 많이 다져지게 되겠죠. 이렇게 빙하가 많이 다져지게 되면 어두운 색의 얼음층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여름, 겨울, 여름, 겨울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밝은 층, 어두운 층, 밝은 층, 어두운 층 이와 같이 마치 나무의 나이테와 같은 줄무늬가 나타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나이테와 같은 줄무늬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뭐를 할 수 있냐면요.
한 쌍의 밝은 층과 어두운 층이 1년 동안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밝은 층 여름, 어두운 층 겨울이니까 한 쌍의 밝은 층, 어두운 층이 1년 동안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 줄무늬, 한 쌍의 밝은 층과 어두운 층, 이거를 1년이라고 하고 이 줄무늬를 세면 빙하의 나이를 알 수가 있겠죠. 이 빙하의 나이로부터 빙하가 생성된 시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밝은 층, 어두운 층, 이걸 가지고 계절 변화가 어떤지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연구를 할 수가 있어요. 빙하 코어로 연구할 수 있는 거 두 번째는 빙하에 갇힌 공기방울이 있어요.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빙하라고 하는 얼음 속에 이런 공기방울들이 갇혀 있잖아요. 이런 빙하 속 공기로 그 당시에 대기 성분을 분석할 수 있겠죠. 그래서 빙하에 갇힌 공기방울로 대기 성분을 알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이 대기에 들어있는 성분 중에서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어느 정도가 들어있는지 그런 것도 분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런 공기방울로 기후변화도 알 수가 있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학습지 2번에 빙하를 통해 알아낸 이산화탄소 농도와 기온의 관계를 보도록 할게요. 이 그래프는 남극의 보스토크 지역에서 캐낸 그 빙하 코어를 분석을 해서 42만 년 동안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농도의 변화 그리고 이 기온의 변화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0이 현재고 이쪽으로 갈수록 과거로 가는 거죠. 그리고 빨간색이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표시하고 있고요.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ppm이라고 하는 단위를 쓰는데요. ppm은 parts per million이니까 100만 분의 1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250 ppm이면 공기 100만 중에서 이산화탄소가 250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우 적은 농도잖아요. 매우 적은 농도를 나타낼 때에는 퍼센트는 100분의 1이잖아요. 근데 훨씬 더 매우 적은 농도를 나타낼 때는 100만 분의 1인 ppm이라고 하는 단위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 선이 기온인 단위 도시로 표시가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런 빙하 코어가 있으면 이 빙하 코어의 윗부분이 현재, 빙하 코어의 아랫부분으로 갈수록 과거 42만 년 까지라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이 빙하 코어에 들어있는 공기방울이 있겠죠. 이 공기방울에 있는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공기방울에 있는 그 공기의 기온을 분석해서 그래프를 그렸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랬을 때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면 기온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온난한 기후가 되고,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감소하면 기온이 낮아지면서 추운 기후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을 때 기온이 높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의 농도와 기온은 밀접하게 비례 관계에 있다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기후 변화를 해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 이 기온은 공기방울에 있는 공기의 온도를 직접 재는 게 아니라 기온을 분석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여기가 현재이고요. 여기가 점점 과거로 가는 거죠. 그때 지구의 온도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가 현재인데 현재는 지구의 온도가 평균 15도씨잖아요. 그쵸? 근데 더 과거를 가보면 이때 농경, 농업이 시작이 되었고요. 더 과거로 가면 지구의 평균 온도가 낮았잖아요. 이때가 마지막 빙하기라고 되어 있죠. 지구의 온도가 낮으면 빙하가 많이 생기겠죠. 그래서 여기가 마지막 빙하기고, 그리고 여기는 또 온도가 좀 높은 시기죠. 그리고 여기가 또 온도가 낮은 빙하기겠죠. 빙하기와 빙하기 사이에 기후가 온난한, 따뜻한 이런 시기를 간빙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빙하기 사이간이에요. 빙하기와 빙하기 사이에 있는 시기라고 해서 간빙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빙하기와 간빙기, 그리고 빙하기와 현재는 간빙기, 이렇게 계속 순차적으로 반복이 되어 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빙하에 갇힌 공기방울로 대기의 성분과 기후의 변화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빙하 코어를 연구해서 알 수 있는 것 중에서 세 번째로 화산재나 꽃가루도 포함될 수 있다는 거예요. 빙하의 어떤 층에 화산재가 포함되어 있으면 그 빙하가 만들어질 당시에는 화산활동이 있었던 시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빙하 속에 꽃가루가 포함될 수 있는데 이 꽃가루의 종류를 보면 이게 무슨 식물의 꽃가루인지 알 수 있잖아요. 이 꽃가루가 들어있는 그런 빙하의 층에서는 이 빙하가 만들어질 당시에 어떤 식물이 분포를 해서 이런 꽃가루가 여기에 들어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빙하의 코어를 연구하게 되면 화산재로는 화산 활동 시기, 꽃가루로는 그 당시에 분포했던 식물의 종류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내용에 대해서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빙하는 눈이 오랫동안 쌓여 단단하게 굳어진 후 낮은 곳으로 흐르는 두터운 얼음덩어리를 말한다. 빙하는 겨울에 내린 눈이 여름에 조금 녹았다가 다음에 겨울에 내리는 눈이 그 위에 쌓이는 과정이 반복되기 때문에 빙하에는 나무처럼 나이테가 생긴다. 따라서 빙하를 분석하면 빙하가 생성된 시기를 알 수 있으며 그 시기의 대기 성분 및 기온을 알아낼 수 있다. 빙하 연구를 통해 기후변화 및 오랜 기간 동안의 지구 환경 변화를 알 수 있다. 이에 우리나라도 극지방에 기지를 건설하여 빙하를 분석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